남편이 꾸리는 가족 며느님도 그냥 돈 잘 버는 여자면 상관없다 이런 아 그런 건 전혀 상관없는 거고 그럼 무슨 성분이나 이런 것도 중요한 성분
그렇죠. 예. 예, 예, 예. 성분은 따져야죠. 성분은 철저하게 따져요. 난 지금 우리 아들 내가 그래서 반대했다고.
어 아니 근데 성분은 중국 북한에서 전혀 중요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정치적으로 뭐 할 것도 아닌데.
아니 정치적으로 할 게 있고 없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우선 우리 북에서는 뭐가 있나 노동계급과 농민과의 계급 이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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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노동계급이단 말이죠. 근데 며느리는 농민계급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농민계급하고 지금 우리 아들이 눈이 맞아서 이렇게 살잖아. 살면은 우리 아들 농민계급 돼요.
음,
비록 야는 노동계급으로 이렇게 편안하지만 섹스를 얻어서 결혼식을 하는 동시에는 같이 농민계급이 되고 만단 말이야.
그러다가 아, 음,
그렇기 때문에 그 계급을 무한정 따져요. 그거를.
아 그거는 따지신다.
예, 그거를 따진단 말이야.
아, 아,
하니까 아무리 <clears throat> 농장아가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뭐 돈이 많고 실제 돈이 많은 여자도 있어요. 돈이 많아도 그런 여자는 예, 네가 내 아들이 병신에 돼서 눈이 하나 깨꼬가 돼서도 그런 여자는 쳐다도 보지 말라.
음, 절대 안 된다.
난 구호가 그거 되시니까.
음, 그게 유일한 기준이셨어요?
예.
음,
농자 붙은 여자하고만 하면은 똑같이 농포가 돼야 되니까.
음, 음,
하니까 거기에서는 북에서는 여자들이 노동자한테 이런 사람한테 시집 오는 걸 제일 잘 오는 걸로 알지.
음, 음.
제일 우선 첫째로 꼽는단 말이에요.
그 한 가지만 더 그 코로나 때, 그러니까 20년도 이후 오시기 직전까지, 그러니까 뭐 전반적으로 생활 먹고 사는 거나 이런 것들이 어떠셨어요?
예.
좀 더 안 좋아졌다거나, 뭐, 예, 예, 선생님 기준으로 똑같으셨어요?
우리요? 나 사는 거? 아니요, 난 나 사는 데는 내가 아무리 상해를 당해서 사기를 당하고 협잡을 쳐서 내가 받을 걸 못 받았고 했어도 내가 너무나도 이렇게 이렇게 버려난 게 많다 보니까 개인 거래도 하고 공동 거래도 하고 뭐 이런 사람하고도 하고 저런 사람하고도 하고 하다 나니까 여기 거 하나도 통보를 못 받았어도 이쪽에서 또 들어오는 게 있거든.
근데 이렇게 막 사람들이 많이 이동도 안 되고 그래서 힘들진 않으셨어요? 뭐 더, 뭐 통제를 한다거나, 예,
코로나 때. 코로나 때는 이동 안 된다는 건 모든 걸 유무상통이 돼야 좋지 않아요.
음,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조금 힘들 수 있지. 근데 나는 나다를 이렇게 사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연간 먹을 거를 구비된 상태이기 때문에 코로나가 들어오든 뭐가 들어왔든 아무런 그런 저게 받은 건 예, 없어요.
그건 없으셨다.
근데 뭐가 힘들어는 건 하나 있었어요.
음,
뭐이나 자 무슨 저째 만나기까지 엄청 뛰어오르더라고. 기름값이 또 정신나게 뛰어들어요.
음, 음,
설탕값 정신나게 뛰어오르고 이게 계속 유무상통이 돼야 거기 들어와서 계속 그 한도 값이 이렇게 되겠는데 들어온 것만 상태에서 딱 맞고 마니까 중국과의 거리가 아예 다 맞고 말았잖아.
음,
근본 유통이 안 되지 않나요? 유통이 안 되니까 장사꾼들 손에 들어온 거 요거만 가지고 팔가니까 기름값 정신 나가게 뛰어오르지. 그러니까 그거는 좀 힘들더라고. 기름 사 먹어야 돼, 만내기 사 먹어야 돼, 설탕 사 먹어야 돼 하는 게 너무나도 그냥 겁재가 뭐야 몇 겁을 뛰어오르.